음, 가벽이라고 하면은요, 뭐 실내외, 실내나 실외 이렇게 다 가벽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뭐 실외 같은 경우에서는 뭐 담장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뭐 내 개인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일부러 벽을 세웠다. 이렇게 되면 이것도 가벽이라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설계라든지 공사 부분이 발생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가벽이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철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벽의 개념이 되는 것이고요. 실내에 들어와서 가벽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집의 가벽과 내력벽이라는 것도 또 있어요. 이 내력벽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주택에 대한 구조 계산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 주택의 하중을 받게 되는 중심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나 이런 일 층 입구라든지 뭐 관리사무소 가더라도 뭐 인테리어 공사 시 참고하세요라고 하면서 여기는 내력벽이다 보니 건들 뭐냐 철거나 이런 것들을 하면 안 됩니다라고 안내를 해놓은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그 내력벽을 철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뭐 붕괴라든지 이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확장이라든지 이런 개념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하면 설계 단계에서 여기는 가벽으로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면은 건축 설계에서 구조 계산이라든지 이런 내진 설계가 들어갈 때 애초에 그 부분 없는 벽이라고 생각을 하고 구조체를 짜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실시 설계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뭐 샵 드로잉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기에는 지금은 가, 뭐냐, 가사, 가벽을 세우는 것을 협의를 해서 세울 수가 있는 것이고, 뭐 이 년 삼 년 뒤에 있다 공간이 뭐 답답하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 그대로 그냥 뜯어내도 집에 하중에 문제가 없는 그런 것들을 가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가벽의 개념이 저는 이렇게 조금만 세워진 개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벽이 아예 벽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막아져 있는 것도 내력벽이 아닌 벽처럼 막아져 있는 것도 가벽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네요.
음. 네. 네, 얼마든지 가벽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건 설계 단계에서 이 구조체에 대한 설계를 할 때 이 벽이 없어져도 이 건물의 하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 건 가벽이 되는 것이고, 이거를 철거를 했을 경우에 문제가 되면 그건 내력벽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아예 처음서부터 없는 벽이라고 생각을 하고 설계를 들어가고, 설계사하고는 충분히 논의가 되어야겠죠. 이런 부분도 어디를 가벽으로 세우고 할 것인지. 그러니까 전체가 막혀 있다고 하더라도 가벽일 수는 있어요. 뭐 혹시라도 뭐 아파트 인테리어를 하시거나 이렇게 했을 경우에 꼭 설계를 도면이라든지 이런 거 확보를 해서 철거를 해도 괜찮은 가벽인지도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